마법과 과학이 발전한 아케인 펑크 세상에서 그동안의 상식을 부정하는 끝을 알 수 없는 장소 미궁이 발견되고, 미궁의 끝을 보기 위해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걸고 탐험을 이어나가는 세계. 변방의 최빈국에서 태어난 주인공은 많은 일들을 겪고 미궁으로 향합니다. 오늘 리뷰할 소설은 미궁 속 천재공학자입니다. 저는 이 소설을 103화까지 보았습니다. 기본적으로 마법과 과학이 합쳐진 마도공학이 발전한 세계에서 벌어지는 일들로 과학기술은 현대를 뛰어넘는 근미래를 기반으로 한 세계관이죠. 초반부 전개는 좀 많이 클리셰적이라 호불호가 갈리는데, 최빈국의 빈민가에서 태어난 주인공이 내전으로 도망치다가 부모님을 잃고 노예로 팔려나가는 흔하디흔한 전개라 호불호가 좀 갈리죠. 소설의 메인 스토리라 할 수 있는 미궁으로 진입하기까지 약간 시간이 걸리는데, 이 파트는 주인공의 성격에 대한 개연성을 부여하는 과정이라 보시면 됩니다. 주인공 성격은 감정 변화가 적고 무뚝뚝하지만 착한 편이며 호구는 아니지만 정이 많죠. 스토리상 주인공 성격 때문에 답답한 점은 없지만 사이다와 이득만을 추구하는 주인공을 원한다면 맞지 않습니다. 제3자에게는 피해 안 주고 특별한 이유가 없다면 위기에 빠진 사람은 도와주는 착한 주인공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맞는 소설이죠. 소설에서 가장 좋은 건 설정들로 기본적으로 근미래 배경에 마법이 섞인 세계다 보니 로봇이나 골렘 같은 게 많이 나오고, 제목에도 나오듯 주인공은 공학자이다 보니 소설에서 마도공학이 차지하는 비중이 높습니다. 자잘한 설정들이 탄탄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재미있게 볼만하고, 극초반부 전개는 좀 어둡지만 그 뒤로는 개그 요소도 많고 분위기도 그닥 어둡지 않게 전개되죠. 클리셰를 비트는 개그도 많은 게 미궁 탐험가들의 상식 중 혼자 다니는 탐험가는 미친놈이거나 겁나 강한 놈이니 건들면 안 된다든지 하는 개그 요소도 있고, 나중가서 조연들이 많아지면 등장인물들끼리의 티키타카가 차지하는 비중도 꽤 있습니다. 메인 스토리는 당연히 미궁을 내려가며 탐험을 하는 건데, 이런 미궁 탐험류의 소설을 좋아하면 재미있게 볼 수 있죠. 아케인 펑크 세계관의 미궁이라 적들이 기계로 된 괴물이 나오기도 하고 싸우는 방식도 단순히 냉병기를 사용하는 게 아니라서 다른 미궁 탐사 소설과 차이점이 확실합니다. 스토리는 아직 초반이라 그런지 스케일이 엄청 큰 에피소드는 없는데 주인공이 갑자기 기원 얻어서 확확 강해지기보다는 차근차근 강해지는 편이죠. 근미래를 기반으로 한 아케인 펑크물 자체가 드물고 미궁이나 탑 등반물은 많아도 아케인 펑크 미궁물은 드물다 보니 이 장르 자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재미있게 볼 수 있는 소설입니다. 마지막으로 히로인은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대신 히로인 후보라고 하면 한 명 있긴 한데 아직까지는 히로인 느낌은 전혀 없고 그냥 여자 조연 느낌이며 비중 자체가 높지도 않아서 이후에 어떻게 될지는 더 지켜봐야 할 것 같네요. 제가 매기는 미궁 속 천재공학자의 평점은 세계관 3.5점, 스토리 전개 2.5점, 필력 3점, 주인공의 지능 3점, 악당, 조연들의 지능 2.5점, 개그 요소 보통, 소설의 분위기 밝음입니다. 리뷰 총평은 아케인 펑크를 기반으로 한 미궁 탐사물에 관심 있으면 꼭 한번 봐볼만한 소설입니다.